뜨거운 스포트라이트가 아직 식기도 전에 트로트 무대 한복판에서 새로운 태풍이 몸집을 키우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진 왕관을 거머쥔 순간부터 이름 석자에 전율이 실렸던 손빈아. 그에게 쏟아지는 찬사는 단순한 오디션 우승의 후광을 넘어 이제 한국 대중음악사 한 페이지에 진하게 새겨질 예고편처럼 보인다. 노련한 레전드들조차 이 친구라면 무대의 공기를 바꿀 수 있다고 입을 모으는 가운데 설운도가 손빈아 같은 아들이 있다면 얼마나 든든할까라고 던진 유쾌한 한마디는 어느새 팬덤과 업계 전체를 들썩이게 만드는 기폭제가 되었다. 사람들은 이 농담 같은 찬사에 트로트 부자, 부자, 결성이라는 닉네임을 붙였고 에스엔에스 피드는 트로트 왕족 탄생이라는 해시태그로 연일 불꽃놀이를 터뜨렸다. 사실 대선배들이 건네는 박수갈채는 한두 줄짜리 리액션에 그치지 않는다. 무대 경험만 수십 년인 남진, 조항조, 조현미가 나란히 지목한 트로트의 미래 리스트 맨 위에는 누구도 이견 없이 손빈아 이 올라있다. 그들이 주목한 건 단순히 고음 하나를 힘껏 찍어 올리는 기술이 아니었다. 가사를 삼켜서 호흡과 표정으로 재해석한 뒤 관객 심장을 스르르 풀어내는 스토리텔링, 세련된 댄스 브레이크를 전통 리듬과 알맞게 결속시키는 편곡 감각, 그리고 앵콜 때까지 흐트러지지 않는 유별난 겸손함, 이 세 가지가 완벽한 삼각구도를 이루며 삼박자 가수의 새로운 정의를 써내려가고 있기 때문이다. 우승 직후 첫 디지털 싱글 골든 스푼을 발표하자마자 반응은 거침없었다. 발매 스물네 시간 만에 음원 주요 차트 오 위권에 안착했고 골든 스푼 챌린지라 명명된 숏폼 댄스 릴레이는 십 대와 중장년층 모두를 하나의 리듬으로 묶어버렸다. 어르신들은 옛 감성을 품은 신세대 트로트라며 흥겨운 건반을 눌렀고 Z세대는 레트로 B급 사운드의 K-힙 감성 투입이라며 피드와 스토리에 영상을 쏟아냈다. 챌린지 view수는 이 주 만에 일억 회를 가볍게 넘어섰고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은 트로트와 댄스 태그가 동시에 달린 플레이리스트를 급조해 배너에 걸었다. 젊음과 정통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이파이브할 수 있음을 입증한 셈이다. 콘서트 시장은 반응 속도가 더 빨랐다. 전국 투어 티켓 오픈일, 인터파크와 예스이십사 서버가 동시다발로 멈춰서며 접속 대기자 수 삼십만이라는 숫자가 배너처럼 떠올랐다. 일부 지역은 이천오백 석 공연장이 삼십팔 초 만에 매진되고 암표가 에스엔에스 마켓에 떠돌 만큼 초동 활력이 막강했다. 현장에선 골든 스푼뿐 아니라 남진의 둥지, 조항조의 거짓말 같은 클래식 히트곡들이 손빈아 스타일로 새 옷을 입고 재탄생했다. 원곡자가 객석에서 박수를 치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는 진풍경이 매회 연출됐고 팬덤은 트로트 올스타 갈라 콘서트 같다는 후기를 남겼다.
설운도의 찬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리허설장을 찾은 그는 모니터링을 마치고 나와 무대 아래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결국 무대를 빛낸다라는 뼈있는 조언을 건넸다. 손빈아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두 손을 모은 채 아직 배우고 싶은 게 태산이라며 낮게 허리를 숙였다. 그 겸손한 한 장면이 팬카메라에 포착되어 레전드 직캠으로 퍼지자 댓글창에는 진짜 인성이 노래에 묻어난다. 이번 생에 이런 아들 키우면 로또 같은 훈훈한 반응이 줄을 이었다. 소속사 역시 발빠르게 움직였다. 설운도, 손빈아 듀엣 프로젝트를 위한 트랙 데모가 이미 세 곡 이상 완성 단계라는 후문이다. 초반 스케치만 유출됐는데도 가요계 올타임 레전드와 슈퍼루키의 조합은 게임 체인저라는 업계 평가가 줄을 잇는다. 여기에 남진, 조항조, 조현미 등 전설 라인업이 합류할 가능성이 흘러나오면서 벌써부터 음악방송 피디들은 트로트 레거시 스페셜 특집 편성을 고민 중이다. 팬들은 네이버 카페와 디스코드 서버에서 트로트 어벤져스라는 닉네임을 만들어가며 세상에 없던 협업을 시뮬레이션한다. 가령 설운도의 시원한 창법 위에 손빈아 특유의 하이톤 애드리브, 남진의 굵직한 저음이 맞물리는 삼 단 화음 버전 둥지 같은 상상 setlist가 도는 식이다. 이 모든 화제성의 뿌리는 결국 손빈아의 공감력에서 자라난다. 노래 한 소절을 시작하기 전 그는 잠깐 멈춰서서 객석을 깊이 바라본다. 그 다음 첫 음을 터뜨릴 때 미세한 호흡 타이밍이 마치 듣는 사람의 맥박에 맞춰진 듯 정확하게 스며든다. 골든 스푼의 후렴부 내 인생에 빛이 내려와 파트에서 일 도, 마이너스 사 도, 마이너스 오 도 단순 진행 코드에 역베이스를 실어 변주를 주면서도 리스너는 뭔지 모르게 가슴이 뻥 뚫린다고 말한다. 그 이유를 음악 이론가들은 통계적 공명이라 설명하지만 팬들은 그냥 심장이 알아서 반응하는 매직이라 단순 명쾌하게 정의한다. 멜로디, 리듬, 표정, 스텝, 그리고 순간 터지는 애드리브까지 손빈아의 무대는 이성과 감성의 경계가 사라지는 하이브리드 체험을 제공한다. 그렇기에 레전드들이 입모아 손빈아 은 천재라 할 때 그 천재성은 완성형이 아니라 진화형이라는 데 더 큰 의미가 있다. 손빈아는 최근 인터뷰에서 트로트의 전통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세대와 시대를 관통하는 새로운 언어를 만들고 싶다고 말했다. 이를 위해 매일 새벽 여섯 시 성악 발성, 오전 열 시 작곡 세션, 오후엔 안무 트레이닝, 밤 아홉 시가 넘어야 팀 전체가 모이는 편곡 미팅을 이어간다. 스무 살 청년에게는 헉소리 나는 강행군이지만 그가 가장 강조하는 건 아직도 부를 노래가 많다는 단순한 진심이다.
국내 방송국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두고 치열한 물밑 경쟁을 펼치고 있고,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 역시 K-트로트 넥스트 웨이브 기획으로 손빈아 다큐멘터리를 준비 중이다. 트로트도 한류라는 메시지를 제대로 검증할 카드로 그보다 확실한 인물이 없다는 판단이다. 이미 남미 일부 국가에서는 골든 스푼 스페인어 커버 영상이 바이럴을 타며 El Cultural de Oro라는 별칭이 붙었고, 필리핀 태국 라디오 차트에도 이름이 오르내린다. 트로트 발음을 제대로 구사하지 못한 외국 팬들은 손빈아의 흥 넘치는 눈빛만으로 가사를 이해한다고 입을 모은다. 그러나 가장 놀라운 지점은 이런 폭발적 관심에도 그가 보여주는 낮은 자세다. 언론 인터뷰 때마다 그가 되뇌는 말은 제가 받은 사랑을 어떻게 돌려줄까 고민한다는 것. 그래서인지 팬클럽과 함께 매월 진행하는 소규모 버스킹 수익 전액은 지역 문화예술 소외계층 지원에 쓰이고 있다. 얼마 전 광주 충장로 버스킹 현장에서는 그가 자필로 적은 노래의 힘으로 마음이 간지럽다면 오늘 여러분이 저의 골든 스푼입니다라는 문구가 벽면에 붙어 있었고, 지나가던 칠십 대 팬이 노래의 기부까지, 이래서 다들 손빈아 손빈아 하는구먼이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트로트계의 빅브라더 설운도가 일으킨 다들 발언 한 줄은 결국 전통과 혁신을 잇는 다리 한복판에 휘날리는 깃발과도 같다. 앞선 세대가 이룬 금자탑 위에 뿌리 내린 새싹이 아니라 좁은 틈을 비집고 올라와 또 다른 빛을 찾는 청춘의 상징. 손빈아는 이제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 즉 세대를 초월한 글로벌 트로트 유니버스를 탐험할 첫걸음을 내딛고 있다. 골든 스푼 다음 차기 싱글로는 이디엠 하우스 스텝과 국악 타악기가 결합된 곡이 예고되었고, 후렴에 가야금 글리산도를 삽입해 한국적인 댄스 트로트의 정점을 그리겠다는 포부도 밝혔다. 여기에 설운도 남진 조항조 조현미가 코러스로 참여하는 거울 버전, alternate 버전, 도 제작된다는 소문이 이미 팬덤 카페를 들끓게 만든다. 앞으로 손빈아 있어 내려갈 서사는 단순한 젊은 트로트 스타의 성장담이라는 좁은 틀에 갇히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그의 음악은 흘러간 노래라는 상투적 레이블을 떼어내고 십 대도 따라 부를 수 있는 흘러갈 수도 다가올 수도 있는 노래로 확장된다. 전설적 어른들이 건네는 격려는 종착지가 아니라 디딤돌, 그리고 그의 발걸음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새로운 시동음일 뿐이다. 팬들은 벌써 트로트 왕족이라는 애칭 대신 트로트 내비게이터라는 별명을 준비하고 있다. 모두가 알지만 누구도 미리 보지 못한 길, 그 앞에서 손빈아은 흔들림 없이 입을 열 것이다. 제가 받은 황금 숟가락은 여러분에게 건넬 새로운 흥의 지도입니다. 조명이 꺼져도, exit sign이 빛나도 관객석을 가득 메운 떨림은 쉽게 가라앉지 않는다.
트로트 신예라는 단어가 벌써 촌스럽게 느껴질 만큼 손빈아은 현재형에서 미래형으로, 그리고 전설형으로 이어질 긴 호흡을 예고하고 있다. 이제 남은 숙제는 그가 그려낼 다음 한 소절을 온몸으로 맞이하는 일. 우리 모두는 숨을 고르며 그의 마이크 앞에서 다시 한번 손뼉을 준비한다.